단점이 하지 모가지가 잘 안 들어라. 대가리 끼다 죽.
가고 싶은데 발이 애매하구나 여기가.
아니, 아까 돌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아, 그래서.
건조하는데 인공물 먹고.
아, 나 혹시 이물감 있어.
아니, 골드도 쪼만해 이거. 진짜 이거 구라이. 이거 A 아니야.
느슨하게.
어, 난 상관없어. 오른발이 오른발 너무 벌어졌잖아. 아니 그냥.
했는데 잠깐.
네. 잡았어요?
근데 힘이 빠지니까 빨리 잡아야 되거든.
어.
근데 모두 거기까지 올라온다.
하나, 둘, 셋. 발을 왼발을 아니, 왼발을 무릎에 살짝 올려야 돼. 내가 잡을 테니까 저 잡지 말고 일어나. 홀드 잡고. 아, 홀드 잘 잡고. 그리 불러야 돼.
나 아까 저기 타니까 뻐근하더라고.
저는 안 뻐근하던데. 아.
구경 모드야.
이야, 버스도 있는데?
그 머리 위에 있는 거 잡아야 될 것 같은 느낌.
C A B C.
잡아도 잡는 게 아닌가?
근데 진짜 격하게 잡게. 근데 나는 나는 한 번에 찍.
그래.
타고 가요, 타고 가.
격하게 없어. 어떡해.
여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
근데 줄이 저기 걸려 있으니까.
땡. 텐션. 텐션.
가방.
그러니까 이미 이왕 자유 간 김에 이제 그저쪽으로 가겠어요.
아니 너무.
둘이 했나?
둘이서 있나?
세상에.